진정한 자유는 혼자일 때 시작된다. 이 말은 철학자 쇼펜하우어가 남긴 짧지만 깊은 명언입니다. 외로움이 아닌 고독. 그것은 누구도 대신 걸어줄 수 없는 자기 자신과 함께 걷는 길입니다. 우리는 종종 고독을 두려워합니다. 조용한 방 안에서 들리는 시계 소리조차 우리의 불안을 자극하곤 하죠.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위대한 정신일수록 혼자 있는 시간을 사랑한다고. 그리고 니체는 말합니다. 군중과 멀어질 때 비로소 자신을 만날 수 있다고. 이 두 사람은 고독을 삶의 실패가 아닌 깊은 성찰과 자유로 가는 통로라고 보았습니다. 그들은 단지 철학자로서가 아니라 자기 삶을 통해 혼자 있는 법을 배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독 속에서 인간의 본성과 삶의 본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혹시 혼자인 시간이 불안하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용기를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독은 때로 우리 안에 가장 진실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유일한 순간이 됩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자신을 속일 수 없습니다. 누군가의 시선도 기대도 평가도 사라진 공간에서 우리는 진짜 나와 마주하게 됩니다. 그건 고통스러운 순간이기도 합니다. 생각하지 않으려 했던 감정들이 떠오르고 지금껏 애써 외면해왔던 내 모습이 선명해지기도 하죠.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타인에 의해 형성된 자아는 쉽게 무너진다고. 그렇기에 그는 혼자의 시간을 통해 스스로를 정제하고 단단하게 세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니체 역시 이야기합니다. 너 자신이 되어라. 그러기 위해선 먼저 세상의 소음을 꺼야 한다고. 혼자의 시간은 그 소음을 끄는 시간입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상관없이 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 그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스스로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고독은 결핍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관계 실패가 아니라 자신과의 연결을 선택하는 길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외로움은 사실 당신 자신을 만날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혼자의 시간은 때때로 무겁고 버겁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마주한 사람만이 진정한 내면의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조용한 평화가 아닙니다. 어떤 관계에서도 휘둘리지 않는 강인함, 타인의 인정 없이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 그것이 고독이 주는 힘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만이 진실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자신을 아는 자만이 타인과의 거리도 지혜롭게 조절할 수 있죠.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진정한 친구는 침묵 속에서도 서로를 이해하는 존재다. 그는 사람 사이의 얕은 연결보다 깊은 고독을 더 가치 있게 여겼습니다. 니체 또한 말합니다. 많은 사람과 함께 있다고 해서 외롭지 않은 것은 아니다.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은 사람과 함께 있는가가 아니라 자신과 얼마나 잘 지내고 있는가입니다. 지금 당신이 혼자라고 느껴질지라도 그 고독은 당신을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시간입니다. 그러니 오늘은 세상의 소음을 잠시 내려놓고 조용히 자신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고요 속에서 당신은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자기 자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만남은 당신을 더 강하고 자유로운 존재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제 고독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고독을 말할 때 우리는 종종 그 속에서 외로움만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가 말한 고독은 단순한 외로움과는 다릅니다. 그는 고독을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가장 순수한 공간이라고 보았습니다. 어떤 소음도 어떤 기대도 그 누구의 시선도 닿지 않는 그 공간. 오직 나만이 존재하는 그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출발점이라고 했습니다. 니체 역시 고독을 극찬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중 속에 있으면 자신을 잃는다. 홀로 있을 때에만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 이 두 사람에게 고독은 피할 것이 아니라 기꺼이 마주해야 할 귀한 시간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어릴 적부터 사람들과의 어울림을 피했습니다. 그는 군중이 주는 얕은 위로보다 혼자만의 시간에서 오는 깊이를 선택했습니다. 그가 바라본 세계는 냉정하고 고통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그 속에서 그는 더 단단해졌습니다. 니체는 더욱 격정적인 방식으로 고독을 살았습니다. 그는 기존의 도덕과 관습을 부정하고 자신만의 새로운 가치와 철학을 세우기 위해 의도적으로 세상과 거리를 두었습니다. 이 두 철학자는 고독 속에서 자신을 완성해 나갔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네가 혼자라는 이유로 두려워하지 마라. 그 순간이야말로 네가 가장 순수하게 숨쉬는 순간이다. 이 말은 단순히 철학적인 문장이 아닙니다. 그들의 삶 자체가 증명한 이야기입니다. 고독을 선택하면 분명히 외로운 밤도 찾아옵니다. 문득 스치는 한숨, 텅 빈 방의 정적, 누구에게도 전하지 못한 속마음들이 조용히 밀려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나를 지탱해주던 것은 결국 다른 누군가의 인정도 수많은 약속도 아니었다는 것을. 결국 나를 일으켜 세우는 것은 오롯이 나 자신의 내면에서 비롯된 힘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자신의 내면에 충분히 만족할 줄 아는 사람만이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다. 니체 역시 말합니다. 너의 깊이를 알고 싶다면 고독 속으로 들어가라. 이 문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고독은 당신을 위한 시험장이 아니라 당신을 위한 정원이라는 것을. 쇼펜하우어의 철학에서 고독은 스스로를 다듬고 완성시키는 연마의 시간입니다. 그는 인간은 근본적으로 이기적이고 고통을 피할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외부에서 위로와 행복을 찾기보다 내면을 깊이 파고들어 고통을 넘어서는 지혜를 얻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니체는 고독을 통해 인간은 위버멘쉬, 즉 초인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기존의 도덕과 가치관을 뛰어넘어 자기 자신만의 법칙을 만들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세상과의 단절, 끊임없는 자아에 대한 의심, 그리고 반복되는 내면의 고통. 그러나 그 고통을 견디고 나서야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들이 고독을 단순히 피난처로 삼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고독은 도피가 아닙니다. 그저 상처받은 영혼을 숨기는 공간이 아니라 자신을 완전히 드러내고 진실하게 마주하는 자리입니다. 그 공간에서 우리는 나 자신을 철저히 해체하고 다시 새롭게 만들어갑니다. 그것이 쇼펜하우어와 니체가 말하는 고독의 진짜 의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끊임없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알림, 끝없는 소셜 피드, 끊임없는 비교와 타인의 시선. 이 연결 속에서 우리는 더욱 깊은 외로움을 느낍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진정한 나를 바라볼 기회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했듯 진정한 자유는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니체가 말했듯 그 자유는 혼자 있는 용기에서 비롯됩니다. 고독은 나를 세상으로부터 단절시키는 벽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세상과 다시 연결될 수 있는 가장 순수한 다리입니다. 당신이 지금 혼자라고 느낀다면 그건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 그건 당신이 지금 세상에서 가장 용감한 선택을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하지만 질문은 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이 말을 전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혼자일 때 시작된다. 이 문장을 마음속 깊이 새겨보세요. 그 안에는 당신이 필요로 하는 모든 답이 담겨 있습니다. 고독을 마주하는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습니다. 쇼펜하우어와 니체는 우리에게 고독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도 그 길에 숨어있는 위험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그들이 말한 첫 번째 경고는 타인의 시선을 내면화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사람들의 기대와 시선을 먹고 자랍니다. 칭찬은 기쁨을 주지만 비난은 우리의 존재를 흔들어 놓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나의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의 기준이 모두 타인의 평가로 결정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타인의 생각을 살고 있다. 그는 이 말 속에 타인의 시선을 신으로 모시는 우리의 불행을 담았습니다. 니체도 경고했습니다. 너는 타인의 눈에 비친 거울 속에 갇히지 말라. 타인의 시선에 갇힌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자신의 삶을 살지 못합니다. 그러니 그들은 말합니다. 타인의 기대를 내려놓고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고독은 자유로 변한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타인의 시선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시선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연습을 할 수는 있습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이 선택은 정말 나의 것인가? 아니면 누군가의 기대에 맞춘 것인가? 이 질문에 솔직해질 때 조금씩 당신만의 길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두 번째 경고는 고독 속에 자신을 잃지 말라는 것입니다. 고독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마주하면 그 속에서 길을 잃기도 쉽습니다. 쇼펜하우어는 고독에 빠져 현실과 단절되는 위험을 경계했습니다. 자기 안에 갇혀버린 사람은 세상을 이해할 기회도 자신을 성장시킬 기회도 잃게 됩니다. 니체 역시 말했습니다. 고독 속에서 너 자신을 창조하라. 그러나 그 속에서 무너지지 않도록 경계하라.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이 깊어질수록 자신을 자책하거나 과도하게 분석하는 늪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독 속에서도 작은 즐거움과 감각을 소중히 하세요. 햇살이 비치는 창가에 앉아 차 한 잔을 마시고 창밖의 바람 소리를 듣고 한 권의 책을 천천히 읽는 것. 이 단순한 순간들이 우리 내면의 균형을 지켜줍니다. 고독을 무겁게만 받아들이지 않아도 됩니다. 때론 그 속에서 유머를 찾고 가벼운 숨을 쉬어보는 것. 그것이 고독과 친해지는 첫걸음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경고는 완벽한 고독을 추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와 니체 모두 고독을 사랑했지만 결코 인간관계를 완전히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사람을 멀리했지만 그 안에서도 소수의 깊은 관계를 소중히 여겼습니다. 니체 역시 군중을 떠나 있던 그도 자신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의 대화를 필요로 했습니다. 완벽한 고독은 오히려 우리를 메마르게 하고 세상과 단절된 섬처럼 만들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독과 관계는 서로 배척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균형을 이루는 두 개의 축입니다. 진정한 고독은 관계 속에서 더욱 단단해지고 관계는 고독 속에서 더 빛이 납니다. 친구와 함께 있는 시간에도 내 안에 나만의 고독을 간직하세요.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에도 소중한 사람들과의 연결을 완전히 끊지 마세요. 이 균형을 찾는 것이 고독을 삶의 힘으로 만드는 지혜입니다. 쇼펜하우어와 니체가 전한 이 세 가지 경고는 단순히 철학적인 충고가 아닙니다. 이것은 그들이 고독 속에서 직접 걸어온 험난한 길 위에 새겨진 살아있는 증언입니다. 타인의 시선을 내려놓고 자신과의 대화에서 길을 잃지 않으며 완벽한 고독 대신 균형을 찾는 것. 이 세 가지를 기억한다면 고독은 더 이상 두려움의 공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을 더 단단히 붙잡아주고 더 자유롭게 날아오를 수 있게 해주는 힘의 공간으로 바뀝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불안, 그 안에는 새로운 가능성이 숨어 있습니다. 혼자라는 이유로 움츠러들지 마세요. 당신은 지금 세상에서 가장 용기 있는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고독은 우리를 두렵게도 하고 때론 한없이 자유롭게도 만듭니다. 그 속에는 기쁨과 슬픔, 안정과 불안, 빛과 그림자가 공존합니다. 우리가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기 힘든 이유는 그 순간 떠오르는 감정들이 너무나도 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평소에 감정을 억누르고 살아갑니다. 남에게 상처받을까 두려워 마음속 불안과 아픔을 감춥니다. 하지만 고독 속에서는 그 모든 감정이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떠오릅니다. 마치 깊은 호수 바닥에 가라앉아 있던 돌들이 조용히 수면 위로 올라오는 것처럼 이 순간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그 감정을 도망칠 것인가? 아니면 천천히 바라보고 껴안을 것인가? 쇼펜하우어와 니체는 말합니다. 고독 속에서 느끼는 불안과 두려움은 우리 내면이 성장하고 있다는 신호라고. 이 감정들은 당신을 괴롭히기 위해 찾아온 손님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이 더 단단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스승과도 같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있을 때는 그 사랑의 조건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숨깁니다. 그러나 혼자 있을 때 우리는 더 이상 어떤 역할을 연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울고 싶으면 울고, 웃고 싶으면 웃고, 침묵하고 싶으면 그대로 머물 수 있습니다. 이 자유로운 순간에 비로소 우리는 가장 진짜 모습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고독 속 자유에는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그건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용기입니다. 나는 부족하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 나는 실패했다. 이런 생각들이 올라올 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우리는 누구도 완벽할 수 없고 그 완전함을 추구할 필요도 없다. 니체는 말합니다. 너는 네 약함을 직면할 때에만 진짜 강함을 얻는다. 그러니 부디 그 감정들을 억누르거나 부정하지 마세요. 마치 오래된 친구를 맞이하듯 그저 조용히 옆에 앉히고 같이 시간을 보내보세요. 그 과정 속에서 당신은 점점 자신과 친해질 것입니다. 그러면 이 고독을 삶 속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하루 중 단 몇 분이라도 자신만의 고요한 시간을 갖는 연습을 해보세요. 창문을 열고 바람 소리를 듣거나 따뜻한 차 한 잔을 천천히 음미하며 생각 없이 머무는 시간. 이 작은 연습들이 쌓이면 마음은 점점 더 단단해지고 고요해집니다. 둘째, 타인의 시선에서 조금씩 거리를 두어 보세요. 모든 순간을 기록해 보여주지 않아도 좋습니다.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고 혼자 걸어본 산책길, 누구와도 공유하지 않은 사적인 생각들, 이런 순간들이 당신 안에 작은 불씨처럼 남아 당신만의 빛을 만들어줍니다. 셋째, 자신의 감정을 글로 적어보세요. 단순한 일기여도 좋습니다. 내가 지금 느끼는 감정, 떠오르는 생각, 그리고 그것이 나에게 전하는 메시지. 적어 내려가다 보면 스스로도 몰랐던 마음의 결을 만나게 됩니다. 이 글들은 당신만의 작은 성역이 되어 어떤 외풍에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기둥을 세워줍니다. 고독은 무언가를 하지 않는 상태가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능동적으로 나 자신을 만나고 가장 용감하게 세상과 거리를 두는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배웁니다. 타인에게 맞춰 살던 삶에서 벗어나 오롯이 나로서 숨쉬는 법을 배우는 것. 이것이야말로 쇼펜하우어와 니체가 말한 고독의 가장 순수한 가치입니다. 혹시 지금 혼자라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축하합니다. 당신은 지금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여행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 여행은 단 한 명만이 걸을 수 있는 길. 그리고 그 길 끝에는 어느 누구의 평가도 필요 없는 자유롭고 강인한 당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가 끝날 때 잠시 눈을 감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오늘도 나와 함께 걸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 충분하다. 이 한 문장이 당신의 하루를 그리고 앞으로의 인생을 조금 더 부드럽게 그리고 단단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쇼펜하우어와 니체가 말한 고독의 의미를 따라 조용히 그리고 깊이 걸어왔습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타인의 시선을 내려놓는 법을 배웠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정직하게 바라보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완벽한 고독이 아닌 균형 잡힌 고독의 지혜를 알게 되었습니다. 고독은 우리에게 가장 큰 두려움과 동시에 가장 큰 자유를 선물합니다. 우리는 종종 혼자인 시간을 실패나 결핍으로 오해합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고독은 위대한 정신의 운명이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고독 속에서 인간은 진정한 자기 자신을 만든다. 이 두 사람의 삶을 통해 보면 고독은 결코 도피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가장 순수하고 진실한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 어딘가에는 아직도 조용히 울고 있는 목소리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목소리를 무시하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이 더 이상 남을 위해 살아가지 않겠다는 용기의 증거입니다. 모든 외로움은 결국 자신과 만나기 위한 초대장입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진짜 웃고, 진짜 울고, 진짜 숨을 쉽니다. 그 누구의 시선도 없는 그곳에서 당신은 더 이상 평가받지 않아도 됩니다. 잘 보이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되고, 사랑받기 위해 변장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당신으로 숨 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천천히 자신과 화해하고 나면 세상과의 관계도 더 단단해집니다. 타인의 인정이 필요하지 않기에 더 진실한 관계만 남게 됩니다. 타인을 억지로 붙잡지 않고 스스로에게도 집착하지 않는 자유. 그것이야말로 쇼펜하우어와 니체가 말한 고독의 궁극적인 선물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혼자일 때 시작된다. 이 문장을 다시 떠올려 보세요. 그 안에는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붙잡아야 할 가장 단순하면서도 가장 깊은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재발견하고 자신을 다시 빚어가며 마침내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혹시 오늘도 혼자라는 이유로 마음이 불안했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는 그 불안을 부드럽게 안아주세요. 고독은 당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고독은 당신이 더 자유로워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고독은 당신이 누구보다 강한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이제 하루를 마무리할 때 이 한 문장을 마음에 담아보세요. 나는 나와 함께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친구와 함께 있습니다. 그 친구는 당신 자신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 마음 한켠에 작은 빛이 되길 바랍니다. 이 빛이 어두운 밤을 지나는 당신에게 조용한 위로와 따뜻한 용기가 되길. 함께 걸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빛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고독 속에서 더 환하게 피어날 것입니다.